안녕하세요. 백화금침 마계의 물든자 편입니다. 우선 마계의 물든자는 선행 퀘스트가 총 두 개 있습니다. 첫 번째 선행입니다. 우면숲 제육에게 이동합니다. 퀘스트를 받으신 후 연구용 혈액을 수집하라고 하는데 이걸 잘 모르셔서 멧돼지 잡느라 시간을 허비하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. 우마신전으로 들어가기 입구 앞에 우마 애들을 전부 다 잡아주시면 금방 쉽게 깹니다. 두 번째 선행입니다. 우면숲 제육에게 돌아가셔서 다시 퀘스트를 받으신 뒤 우마신전 쪽으로 갑니다. 바로 입구 앞쪽 옆에 언덕이 하나 있으면서 붉은색 기둥이 있습니다. 바로 쉽게 찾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. 마기 물든자 선행 완료입니다. 첫 번째 단서 위명옥을 만나고 옵니다. 대화 후 그 다음 바로 건원에게 이동해주세요. 건원과 대화가 끝나시면 바로 맵을 열어 비천비곡 일 층 엔피씨 열혈광부 곽청을 만나줍니다. 곽청과 대화가 끝난 뒤 맵을 열어 흑철 채집장으로 이동합니다. 채집장 이동 후 바로 앞에 폭포가 하나 있습니다. 폭포 가운데에 들어가는 동굴이 있기 때문에 들어가 주신 뒤 초록색 기둥을 주워줍니다. 영상이 시작되면서 유동청과 싸우게 됩니다. 맵을 열어 다시 열혈광부 곽청에게 돌아갑니다. 곽청 앞에 바로 내려가시면 빅마 감시자들이 있습니다. 빅마 몬스터들을 전부 잡아주신 뒤 맵을 열어 사요 제사장을 타고 갑니다. 영상대로 쭉 따라가신 다음 바위 위로 경공 후 초록색 기둥을 발견하시면 바로 영상이 시작되고 유동청과 다시 한번 더 싸워주시면 됩니다. 유동청이 죽고 난 뒤 멘트를 말하면서 마기에 물든 자가 전부 다 끝나게 됩니다. 쉽고 빠르게 기연 클리어했네요. 다음 기연 때 만나 뵙겠습니다.